이 내용은 참 엄청난 내용입니다. 이게 사실 우리가 읽어서 그렇지 그 상황을 생각해 보면 이거는 굉장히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 내부로 보면 이 공식적인 연회는 왕비가 참석하지 않습니다. 그 당대에. 근데 이 왕비가 있는 것에 의하면 사적인 모임인데, 사적인 모임은 옛날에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늘 가는 궁정동, 이런 사적인 모임이에요. 사적인 모임에 이 술관원은 옆에 항상 있어야 되고, 그런 가운데서 사적인 모임 가운데 늘 이 기쁨조가 있고, 내가 아무리 개인적으로 힘들고 집에 부부 싸움을 했다 하더라도 왕 앞에서는 빵긋빵긋 웃어야 돼요. 예. 그리고 그 연회를 북돋우는 역할이 이 술관원의 역할이에요. 예. 그런데 얼굴에 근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고국을 생각하니까, 예. 피폐되고 황폐된 고국을 생각하니까, 그러니까는 그때 왕이 딱 알고 너 얼굴이 왜 근심이, 이거는요 거의 즉결 처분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 왕이 얼굴에 근심이 있고 거기에 연회에 약간 영향력이 있다 이러면요 그냥 죽이는 시대였어요. 근데 왕이 지금 왕에게 들켜버린 거예요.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 느헤미야가 감히 왕에게 엄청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자기 지금 주제도 모르고 지금 엄청난 부탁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 부탁을 들어주는 왕이에요. 이게 지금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자, 우리 거슬러 올라가면 어제 우리가 눈물로 그 고국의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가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기도한 과정 속에 지금 오늘 요 연회가 열리기까지가 4개월이 걸렸어요. 4개월 동안 느헤미야가 어떤 시간을 보냈겠나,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너 4개월 뒤에 응답을 주겠다, 이런 약속을 한 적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고질적인 문제, 여러분의 고통, 여러분의 기도 제목, 이것이 3개월 뒤에 응답된다. 얼마나 좋겠어요. 아니, 1년 뒤에는 꼭 응답된다. 확실하죠. 저는 기도합니다. 그러면. 그러나 언제 응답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 기다리다가 오늘 이 시간이 온 거예요. 드디어 때가 온 거죠.
그런데 평상시에 그것에서 고민만 하고 있고 좌절하고, 아유 우리 민족도 끝났구나, 뭐 그렇고 그런 거지. 그러면서 감히 멀리 있는 저 나라에 내가 뭔 신경을 쓰나, 내 먹기도 바쁜데 내 주어진 일에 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면 되는 거지 하는 가운데서 막 그냥 나만의 안위를 위해서 계속해서 지냈다. 오늘 이 시간 주어진 시간도 그냥 연회로 끝났을 거예요. 오늘 우리는 많은 기회가 옵니다. 오늘 우리는 사람을 통해서 스쳐가는 기회들이 너무 많고 익은 고구마들이 지나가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기회를 포착하지 못하는 것은 평소에 그 시간을 어떻게 보냈느냐에 따라 오늘 우리는 기회를 잡고 안 잡고 못 잡고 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도 기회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엄청난 물꼬를 돌릴 수 있는 기회가 오늘 이 시간일 수도 있어요. 믿으십니까? 예. 우리 김영진 집사님 저 뒤에 앉아 계시는데, 우리 김은경 집사님 어제 새벽기도 나와서 어제 큰 수술을 했습니다. 허리 수술을 했는데 어제 병원에 우리 김영성 집사님하고 가보니까 의식이 있고 수술이 너무 잘 됐습니다. 수술이 너무 잘 되고 그래서 수술하는 날 아침에 새벽기도 나오고, 근데 우리 김영진 집사님이 난생 처음이죠. 5일 동안 한번 승리해 보겠다. 근데 제가요, 그 말이 그 참 하나님이 지금 들으시고 그 이야기를 얼마나 기뻐하시겠나. 저에게 기쁨이 왔으니까 이게 뭐 새벽기도 나오고 안 나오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그 엄청난 고백을 하는 거죠. 또 그 시간이 하나님이 여러분들 삶을 오늘 이 짧은 시간에 이 말씀 하나 가운데서 마음을 열고 딱 pay attention 하면 탁 터치하는 게 있다. 그 어제 그분이 아버지를 평생에 용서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를 위해서 한번 기도해보자는 마음이 있고 그냥 기도하는데 성령께서 만지신 거죠. 그냥 다 용서가 돼요. 한순간. 너무 좋아서 저를 찾아와서 아버지 용서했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신 것이죠. 오늘 이 느헤미야가 4개월의 그 고통의 시간을 보냈어요.
그 4개월의 고통의 시간. 그런데 오늘 연회장에서 그 고통의 시간 가운데서 얼마나 고국을 생각했으면 얼굴에 그렇게 나타났어요. 들켜버린 거지. 엄청나게 지금 이제 목숨이 달아나게 생겼는데, 와, 이 왕이 느헤미야에게 연민을 가지고 불쌍히 보는 거예요. 왕은 예수도 믿지 않고 하나님 모릅니다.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느헤미야 1장 11절에 우리가 어제 마지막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의 종이 형통하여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주의 종이 형통해가지고 그 연회장에 있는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게 응답이 되는 순간이에요, 지금. 사람들 앞에 지금 은혜를 입었어요. 그러나 왕이 불쌍히 여기고 뭔가 연민을 가지지만 그 왕의 마음을 주장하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불신자도 움직이는 거죠. 오늘 일이 안 됐을 때에 내 거래처에, 아니 기도하고 그 의미 있는 시간을 드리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내가 도저히 못하고 세상 방법으로도 도저히 못하는 것을 그 사람의 마음을 만지는 거예요. 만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상황 가운데 눈치를 챈 거죠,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기회가 왔다는 것을 눈치를 채버렸어요. 그때 담대함이 나와요. 저도 전도를 하다가 이래서 이야기하면, 오, 이 사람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야. 오, 이 사람 익은 고구마야. 틈없이 들어가 버리죠. 예. 그러나 그것이 막 내가 하려고 막 이러는 것이 아니라 눈치를 채버리죠. 오, 이거 맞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분별력을 그 현장에서 주시거든요. 하실 말을 주세요. 누가복음 12장 11절 12절 보면 무엇을 어떻게 말할 것인가 염려하지 말라. 성령께서 현장에서 너희에게 그들에게 하실 말을 주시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좌절과 실패가 오고 또 고통과 낙심이 오는 그런 돌뿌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는 이 돌뿌리들을 발견하면서 우리가 저 돌뿌리에 넘어지면 저기에서 박히고 저기에서 넘어지다가 얼굴 갈고 그러면서 그 얼굴 가는 약은 뭘까 막 이것까지 생각합니다. 돌뿌리가 있으면 넘어질 장소도 미리 가봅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고 여기 구덩이가 있네. 이 구덩이 속에 들어가겠네. 그러면서 이제 이중삼중으로 걱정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 돌부리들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미리 걱정하고 넘어질 자리를 미리 봐두고 막 이런, 그 어리석은 짓 아니겠어요? 미리 걱정합니다. 막 지금도 안 되는 일을 3개월 뒤까지만, 내년까지 막 그냥 2년, 3년 뒤까지 막 걱정합니다. 준비하는 거는 괜찮죠. 여러분, 그 문제가 있고 응답이 언제 될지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시간들을 하나님과 주파수를 맞춰보세요. 하나님과 주파수를 맞추어 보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기대하면서 주님의 시선을 놓치지 않고 있으면 분명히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옵니다. 근데 그걸 모르면 하나님의 때는 와도 지나가 버려요. 너무 안타까워요. 놓쳐버려요. 여러분, 아마 여러분 삶에 저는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야, 너 절호의 기회에 13번 놓쳤다. 13번. 근데 계속 줄게. 한번 잡아봐라. 아마 저에게도 그럴 수 있어요. 저도 기회를 놓친 게 너무 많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한 것을 잡고 있어야 되는 것은 고통의 시간을 고통의 시간으로 여기고 있는 것보다 오히려 이 고통의 시간을 하나님과 주파수를 맞추는 기회로 삼으면 어떻는가? 그것은 가치 있는 시간이죠. 그것은 의미 있는 시간이죠. 크로노스라는 이 보통 흐름의 시간보다 카이로스라는 아주 의미 있는 하나님의 시간이죠. 이것을 한번 여러분이 생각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느헤미야 4개월 동안 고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눈물로 부르짖었지 않습니까? 방법이 없어요. 뭐 어떻게 하겠어요, 자기가. 자기는 달려가고 싶지. 그러나 술관원이잖아요. 술관은 내려놓고 지가 무슨 수로 내가 그 1200km를 어떻게 간단 말이고, 또 중간에 가다가 자객들에게 죽을지. 아, 가갖고는 또 뭐 할 거, 가갖고 물질이 있습니까? 뭐 파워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나요? 뭐 할 수가 없어요. 그런 가운데서 너무 답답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기도를 하면 분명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이 포로 3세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는 거예요. 아무 소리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은 절박한 상황 속에서 너무너무 안타깝고 절박, 곧 내일이면 다 없어질 것 같은, 하나님 나라가 꼭 내일이면 뭐 다 끝날 것 같은, 예수 믿는 우리가 너무 고통 가운데 있으면 아이고 내 하나님 나라가 내 속에 있는데도 완전히 하나님 나라가 없어진 것처럼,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돼버리는 그런 염려와 두려움과 조바심과 절박함이 그 4개월 기간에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그 4개월의 기한이 정해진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이 시간을 하나님과 주파수를 계속 맞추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상황을, 문제를 바라보았어요. 자신의 시간을 자기 마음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자신의 시간으로 뭐 끌어들였다, 내버렸다 이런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온통 모든 시간을 하나님의 시간에 들어가 버려요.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고 이 역사의 믿음의 한 순간이 오늘 이 순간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순간이 오늘 이 순간이, 이 좁은 빌딩에 몇 명이 안 되는 사람이 이렇게 앉아있지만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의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죠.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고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그 작은 초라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역사를 이룬 것을 기독교 역사에서 우리는 볼 수 있죠. 미국의 대각성 운동이 누구에 의해서 일어났는가? 미국이 왜 뒤집어져 가지고 크게 불이 붙고 미국이 그렇게 기독교 국가로 일어났는가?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새벽 기도해서, 미국 사람이 누가 새벽 기도해요? 새벽 기도해서 하나님 음성 듣고 불 붙어버린 거예요. 이런 역사의 물꼬가 흐르는 귀한 역사적인 시간을 하나님의 의미 있는 시간으로 늘 생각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뭔가 기회를 왔을 때 여러분은 그것을 판단하고 분별하는 지혜를 가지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라고 확신하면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예. 담대함 모르세요? 예, 간이 배 밖에 나온 거 말이에요. 예. 에베소서 5장 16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예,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는 의미가 뭐겠어요?
하나님의 모든 인생의 시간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야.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야. 그러면 시간 관리 잘 해야죠. 내 거가 아닌데요. 내 것 같이 마음대로 내 시간을 마음대로 내 편한 대로 써버려요. 뭐 자고 싶으면 자고, 뭐 하고 싶으면 하고, 뭐 내 마음대로 써버려요. 그러나 그 시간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가 써도 돼요. 여러분, 돈은 내가 벌었지 네 돈이냐? 내가 쓰든 말든. 그리고 막 써버리면 돼요. 그러나 그 돈이 의미 있는 곳에 쓰여지면 얼마나 좋아요. 오늘 우리 시간은 마음대로 써도 돼요. 여러분 마음대로 뭐 자고 싶으면 자고, 뭐 여러분이 뭐 놀러 가고 싶으면 놀러 가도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의미 있는 시간으로 바꿔보면 어때요? 의미 있는 시간을 바꿔보면 여러분이 그 의미 있는 시간이 10년을 좌우해버려요. 근데 오늘 이 시간도 의미 있는 시간, 가치 있는 시간을 졸리고 육신이 피곤한데 오늘 이렇게 나왔어요. 예. 잠을 못 자서 너무 걱정해갖고 나온 분도 혹시 한 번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잠이 없어서 나온 게 아니고 부족하고 잠이 부족하고 피곤해도 오늘 나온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이 시간을 맨 첫 시간에 정말 의미 있는 것으로 드리기 위해서 나온 줄 믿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예, 이것은 시간을 구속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속은 redeem, 뭔가를 가치를 지불한 거 아니에요. 오늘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을 구속하셨다는 것은 오늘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잃어버린 그 생명을 찾으려면 죄값을 치루어야 되는, 그 죄값을 치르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오늘 우리를 위해서 대신 생명을 바쳤어요. <clears throat> 생명을 바친 이 생명의 죄값을 지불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살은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가 우리를 구속했대. 구속. 오늘 시간을 구속한다는 것은 시간의 흐름이 일반적인 시간 흐름 가운데 내가 피곤하고 힘들어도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려면 나는 그 시간의 희생과 가치를, 희생과 뭔가의 고통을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지불하지 않고는 뭔가 없어요. 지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시간을 구속하는 것, 이것이 의미 있는 시간에 가치 있는 시간을 두는 것이다. 오늘 이 새벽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을 구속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회가 찾아왔어요. 성전에 가려고 하는 그 마음들이 이미 준비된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의 가치 있는 시간을 드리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앉은뱅이가 있잖아요. 구걸을 하잖아요. 동전 몇 푼 얻고 그것을 먹고 없애고 먹고 없애고 먹고 없애고 하는 것보다 저 속에 뭐가 없는가를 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이 없음을 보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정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약속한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능력의 실체로 나타났는데, 그것이 앉은뱅이 일으키는 역사가 능력의 실체가 아니라 그것 때문에 5,000명이 돌아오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능력의 실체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의미 있는 시간 한 번 드림으로 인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역할의 도구로 사용된다면 그것은 능력의 실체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첫 번째 질문에 그 느헤미야가 이 4개월 동안에 어떤 시간을 가졌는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질문해 보았습니다. 저는 두 번째, 느헤미야가 어떻게 위기를 기회로 붙잡았는가, 이 위기를 기회로 붙잡았는 것은 연회석에서의 일입니다. 연회석에서 지금 죽게 생겼어요. 얼굴에 근심이 있고 왕에게 들키고, 그러면 뭐 분위기 망쳤다고 막 당장, 예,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구약 때는 더 그랬어요. 신약 때도 헤롯 대왕이 뭐 이렇게 이렇게 막 잔치하다가, 예, 그 부인 헤로디아 딸이 막 춤을 추는데 즐겁게 해줘요. 뭐 아빠 앞에서 이제 뭐 재롱 피는 거지. 그러다가 내가 나라의 반이라도 떼줄게. 너 원하는 게 뭐냐? 그러니까는 얘가 뽀로로록 가가지고 헤로디아 엄마 원하는 게 뭐야? 아빠가 지금 원하는 거 해준대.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의 목을 베라. 목을 달라 그래라. 또르륵 가갖고 요한의 목을 주세요. 그러니까 그래. 뭐 요한 목 가져와 그래. 그래갖고 참수당한 거예요. 예, 그러니 말이에요. 그 당시 여러분 바사 왕국이 어떤 왕국이에요? 바벨론 잡아먹은 왕국이에요. 이 아닥사스다 왕이 권력이 어마어마했어요. 눈빛만 봐도 그냥 죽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근심 있게 들켰으니 위기가 온 거죠. 느헤미야는 지난 4개월 동안 시간을 하나님 시간에 맞추었기 때문에 벌써 연민을 가지고 있구나. 왕이 너 얼굴이 왜 그래? 너 나한테 지금 얼굴이 왜 그래? 너 이 자리에서 이런 게 아니라 너 얼굴이 왜 그러냐? 무슨 걱정이 있구나. 어? 그 말투에서 나타나는 거지. 뭔 걱정이 있구나. 걱정이 뭐냐? 어? 이렇게 하는 그 연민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럴 때, 아, 왕이, 아, 연민을 느낀구나. 아, 나 이게 얼굴이, 내 얼굴이 아니야? 아이고, 큰일 났네. 뭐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기회일 수 있다. 예. 그냥 평상시에 막 놀다가 저 부탁 하나 있는데요. 얼마나 그게 뻘쭘합니까? 그런데 왕이 벌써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하면서요. 조상의 묘실이 회파됐다. 이 아닥사스다 왕 그 당시 바사의 흐르는 역사적인 배경도요. 조상의 묘를 회파했다. 이거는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래. 그러면 그래서 저를 좀 보내주세요. 제가 가야 되겠는데. 그래서 안 그래도 바사의 다 통치권에 있은 나라거든. 그러니까 아 그래. 네가 총독으로 가라. 총독으로 가는데 가는 길이 뭐니? 싹 다 내가 다 막아줄게. 경호 붙여줄게. 그리고 예산이 필요하냐? 그 재정부 장관 아삽에게 말해가지고 다 이거 뭐 다 대주는 거예요. 이게요, 상상을 초월하는데, 그러나 8절 후반부에 보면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했다. 이 말은 왕이 느헤미야의 간청을 들어주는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 불쌍해서, 아니 왕이 하고 싶어서, 왕이 그냥 연민을 가져서 그렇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이유는 성경 말씀에 하나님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만졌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면 정말 정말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떤 상황 속에서 여러분이 정말 삶에 죽느냐 사느냐 문제 앞에 어떤 위기 앞에 왔을 때도 그 위기는 절호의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로 삼을 수 있다. 놀라운 것 아닙니까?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상상을 초월하는 열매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이 막 위기가 결국은 뭡니까? 어마어마한 예루살렘 성이 재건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선교사 재충전 수련회 한 달 남겨놓고 안 된다고 팍 연락이 와요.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위기를 기회로 삼고 그 기회로 삼는 그 가운데서 이것이 조그만 기회가 이기는 기회고 정말 안 되면 안 되는 기회지만 그것을 이겨버리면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어마어마한 회복이 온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 여러분 삶에 부딪히는 문제가 많을 거예요. 앞으로도 있을 겁니다. 아니 2013년 후반기에 몇 개가 올지 몰라요. 그러나 이제 시간을 평상시에 카이로스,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시간으로 두기 시작하면 이제 어떠한 위기가 와도 그 위기는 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로 바꿔버립니다. 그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사야서 60장 22절에 보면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리라. 이사야서 6장 3절에 온 땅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의 자체 한 사람 보면 초라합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너무너무 초라합니다. 내가 지금 이 미국에서 뭐 하는 짓인가 정말 초라합니다. 과연 그렇게 될까? 과연 저 사람 같이 너무 저렇게 될까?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이 과연 그렇게 될까? 예. 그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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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나 될지 안 될지 몰라요. 그런데 정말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때를, 기회를 주신다는 이 확신이 있는 것은 내가 평상시에 하나님과 주파수를 맞추고 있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예수님 생각하는 일기 쓰시라고. 예수님 생각하는 일기 쓰면 주파수를 맞추게 돼 있어요. 여러분 24시간 온통 예수님 생각하는데 온통 어떻게 예수님 생각하겠어요? 그러나 내 마음속에 항상 가득한 것은 예수님이라 해야 돼. 그 예수님이 예수님으로 예수님 가득한 예수님은 시작할 때 예수님으로 시작해요. 끝날 때 예수님으로 끝나는 사람이 그 사람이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 사이에 예수님으로 가득했던 증거가 시작과 끝을 보면 알아요. 과연 여러분 그렇습니까? 주일 설교를 듣고 실제로 했습니까? 주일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았다 하면요, 사해처럼 은혜의 물꼬는 계속 들어오지만 나가는 것이 없기 때문에 썩어서 고여서 없어져요. 그런데 갈릴리 바다같이 들어오는 물이 있고 요단강으로 나가는 물이 있으면 그 갈릴리 바다는 생명이 있고 살아버려요. 은혜 받았다. 은혜 받은 걸 자꾸 말하세요. 자꾸 말하세요. 이웃에 자꾸 말하세요. 그리고 선포하세요. 그리고 적용하세요. 오늘 우리가 현실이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고통의 시간을 구속하는 것입니다. 의미 있게 가치 있는 시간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 구속은 뭐냐? 우리의 희생이 따릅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구속하고 희생하는 것은 뭡니까? 어렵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하나님 앞으로 나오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마음은 물꼬는 누구도 못 만집니다. 누구도 못 말려요. 어렵지만 내가 훈련받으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잖아요. 의미 있는 시간을 드리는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에 이렇게 시간을 약속을 하는 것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24시간을 주셨으니 그 24시간을 분명한 것은 의미 있는 가치 있는 시간으로 많이 만들면 만들수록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때는 많이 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 기회를 주신 것은 예루살렘의 재건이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예수 믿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고 회복입니다. 여러분, 2013년 어제는 우리가 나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정말 이웃을 위해서 중보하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중보하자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그것을 연장선 삼아서 이제 하나님과 초점을 맞추고 주파수를 맞추고 이제 2013년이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기회를 분명히 주실 겁니다. 일어날 기회를 주실 겁니다. 여러분이 승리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확장되는 역할을 우리에게 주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그 준비는 주파수 맞추는 거예요. 예수님 생각하는 거예요. 시간을 어떻게 쓰든 하나님 시간으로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초점을 맞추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에게 2014년 후반기가 아마 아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일어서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2014, 15, 16, 17, 18, 19, 2024년까지 하나님이 보장하는 귀한 열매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